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자궁근종이 자궁내막에 구조적인 문제를 만들면 출혈이 발생합니다. 처음에는 소량의 출혈이 가끔씩 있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출혈량과 빈도가 늘어나는 양상을 보입니다. 응급으로 지혈제를 쓰거나 호르몬제를 사용해도 효과는 잠시이고 오히려 혈액이 정체되었다가 왈칵 쏟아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출혈이 계속되면 자궁근종 제거 수술 또는 자궁적출 수술을 권유받는데 이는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닙니다. 특히 미혼이고 장차 임신 계획이 있는 경우라면 자궁적출은 물론이고 자궁근종 절제술도 부담스럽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방치료를 통해 어떻게 자궁근종의 출혈 문제를 치료하고 재발을 예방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궁근종은 생기는 부위에 따라 장막하 근종, 평활근종, 점막하 근종으로 분류합니다. 이 중에서 자궁내막 가까운 곳에 생기는 점막하 근종이 부정출혈을 유발합니다. 근종이 자궁내막을 압박하면 자궁혈관이 부분적으로 폐쇄되어 울혈을 일으키고 이는 출혈로 이어지게 됩니다. 초음파 영상을 통해 보면 자궁근종이 내막 쪽으로 돌출되면서 일직선이어야 할 내막이 왜곡됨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돌출된 부위의 내막이 울혈을 일으켜 출혈 양상에 검고 진한 음영이 생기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궁근종의 크기가 커질수록 충혈된 내막이 늘어나면서 출혈량도 늘어납니다. 자궁근종은 지름을 기준으로 매년 이십 퍼센트까지 성장하는 것을 정상적인 병증의 변화로 봅니다. 따라서 올바른 치료가 없다면 점막하 자궁근종으로 인한 부정출혈은 점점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궁근종으로 인해 생기는 부정출혈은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두 가지 측면의 치료를 동시에 진행해야 합니다. 첫째는 손상된 자궁내막의 혈관을 지혈하고 수축시켜 당장의 출혈을 멈추는 급증치료입니다. 둘째는 자궁근종의 크기를 줄이면서 근종의 위치가 자궁내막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도록 하는 치료입니다. 자궁근종은 성장 과정에서 신생혈관이 과다하게 만들어집니다. 이에 따라 혈관 내에 흐르는 혈액의 양도 늘어나는데 이러한 경향은 근종의 크기에 비례합니다. 즉, 근종이 클수록 근종에 연결된 혈관의 수와 저류된 혈액의 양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궁근종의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는 근종 내에 정체되어 있는 혈액을 다른 곳으로 이동시키는 행혈의 약제와 혈관을 수축시키는 작용을 하는 지혈의 약제로 신생혈관이 더 이상 과다하게 생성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전은 출혈을 일으키고 있는 자궁내막 부위에도 작용합니다. 자궁내막의 팽창된 혈관 속에 있는 혈액이 줄어들고 혈관이 수축하면서 지혈되어 출혈이 멈추는 것입니다. 자궁근종으로 인한 부정출혈의 치료는 초음파 진단을 통해 자궁근종의 크기와 위치가 변화하고 내막의 구조의 왜곡이 해소되고 출혈 부위의 우열이 사라지는 것까지 확인해야 치료를 종결할 수 있습니다. 자궁근종 절제 수술은 재발의 우려가 높으며 임신에 악영향을 주며 자궁적출 수술은 건강을 약화시키고 다양한 후유증을 유발합니다. 자궁근종으로 인한 부정출혈 때문에 수술을 권유받는 상황이라면 수술 전에 꼭 한방으로 치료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